갑을 등급을 받은 원주의 이제 석탑들이 서울로 옮겨져 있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일제강점기 때 이 원주의 그 많은 석탑들이나 이런 것들이 처음에 갑을 등급을 매겨줘서 이 상급 유물들이 일본으로 갔다가 일본에서 지금 현재는 서울로 환수됐다가 이제 또 이제 폐기된 것들도 있고 뭐 이제 방치된 것들도 있고 한데 그 중에서 저희가 최근 이제 지광국사탑을 이제 환수를 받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아직 지광국사탑은 이제 시작이다. 예.
음.
남은 이제 원주의 어떠한 유산들, 서울국립중앙박물관 야외정원에 있다고 합니다. 뒤뜰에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어떤 안내도 없고 어떤 지역 표기도 없이 이제 방치되어 있는데 사실 이제 지광국사탑도 우리가 그 이거를 풍화작용을 막기 위해서 이걸 아크릴로 할지 유리로 할지 하면서 네, 저희가 엄청나게 공을 들여가지고 가져왔거든요.
네. 어. 보존 작업을, 예. 예.
근데 이러한 우리의 원주의 유물들이 이제 서울 그 국립중앙박물관 야외 뒤뜰에 있다고 하니 참 가슴이 아프고 또 이게 아직은 끝나지 않은 그 문화 침탈의 현재형이라 생각을 해서 예, 이게 좀 머스트 기사로 이제 했습니다.
음. 어.